안녕하세요. 명단에 거론된 사람들이 각기 본성에 거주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느헤미야 칠 장 육십일 절에서 칠십삼 절입니다. 육십일 절. 다음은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돈과 임멜에서 올라온 사람들인데 그 종족이 이스라엘의 자손인지에 대해서는 증거가 없었습니다. 귀환자들 중에서는 자신의 가문을 정확히 밝힐 수 없는 사람들이 육백사십이 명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계보를 분실했거나 조상들이 살던 지방조차도 알지 못함으로써 자신들이 이스라엘 혈통임을 입증할 근거를 전혀 갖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이로 볼 때 귀환자 대부분이 자신들의 가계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은 그들이 오랜 이방 포로 생활을 하는 중에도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지켰음을 보여줍니다. 육십삼 절. 제사장 가운데 호바야 자손, 학고스 자손, 바르실래 자손이 있었는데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딸과 결혼한 사람으로서 그 이름으로 불렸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제사장의 후손임을 주장하지만 이를 입증하지 못한 자들입니다. 학고스 자손은 자신들이 다윗 시대의 제사장이었던 학고스의 후손들임을 자처했을 것입니다. 바르실래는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 도피하던 다윗을 정성스럽게 도와준 사람으로서 제사장이 아니었고 레위인도 아니었습니다. 바르실래 사위의 본래 이름은 알 수 없으나 결혼하면서 장인의 이름을 따라 자신의 이름을 지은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도 그는 제사장 가문의 혈통을 이어받은 자였으나 길르앗 출신의 바르실래의 딸과 결혼하면서 장인의 가문에 들어감으로써 바르실래 가문의 일원으로 취급되었을 것입니다. 육십사 절. 이들은 자기 족보를 찾았지만 얻지 못하고 결국 부정하게 여겨져 제사장 계열에 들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제사장을 택할 때에는 가문을 명확히 추적해 분별했습니다. 그들은 제사장의 후손임을 증명해 줄 수 있는 문서상의 증거가 없었습니다. 부정하게 여겼다는 것은 죄로 인한 더러움이 아니라 혈통의 상실로 인한 의식적인 더러움을 가리킵니다. 육십오 절. 그래서 총독은 그들에게 명령해 우림과 둠밈으로 다스리는 제사장이 나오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못하게 했습니다. 여기서 총독은 일 차 귀환을 이끈 스룹바벨을 가리킵니다. 우림과 둠밈은 그것이 부착된 에봇과 함께 바벨론에 의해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고 제사장들이 포로로 잡혀가는 과정에서 없어져 버렸을 것입니다. 본서 이후에 성경 어디에서도 우림과 둠밈을 언급하고 있지 않는 것을 볼 때 우림과 둠밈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지성물이란 희생제사를 드린 후 제사장에게 돌아가는 몫을 가리킵니다.
육십육 절에서 육십구 절. 온 회중의 수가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었고 거기에 남녀 종들이 칠천삼백삼십칠 명, 남녀 노래하는 사람들이 이백사십오 명이었습니다. 또 말이 칠백삼십육 마리, 노새가 이백사십오 마리, 낙타가 사백삼십오 마리, 나귀가 육천칠백이십 마리였습니다. 종들은 가축 등과 같은 재산으로 인정되므로 회중의 수에 포함되지 않고 따로 기록되었습니다. 귀환한 총수의 육분의 일에 달하는 노비들이 함께 귀환했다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포로 생활을 하면서도 나름대로의 생활 규모를 유지했다는 사실을 드러내며 또한 비교적 노비들에게 관대했으리라는 추측을 가능하게 합니다. 여기서 나오는 노래하는 사람들은 성전 예배와 상관없이 고대 중근동의 관습에 부유한 자들의 잔치할 때 흥을 돋구거나 장례할 때 슬픔을 나타내 보이기 위해 고용한 노래하는 자들을 말합니다. 이를 통해 당시 이스라엘의 부유층이 상당한 경제적 능력을 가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재산을 운반하기 위해 많은 가축들을 데리고 왔다는 사실 또한 그들이 경제적으로 상당히 윤택했음을 암시합니다. 이들의 귀환은 제이의 출애굽과 같은 의미를 지닙니다. 칠십 절. 어떤 족장들은 건축하는 일을 위해 기부했습니다. 총독은 금 천 드라크마와 대접 오십 개와 제사장의 옷 오백삼십 벌을 보물창고에 드렸고, 포로 귀환자들의 귀환 목적은 성전 재건이었습니다. 귀환자들이 성전 건축을 위해 많은 양의 기부금을 드리는 것은 옛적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 건축을 위해 자신들의 물품을 드린 것과 유사합니다. 일 차 포로 귀환자들의 헌신을 세밀히 보도하여 백성들의 자발적 협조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스룹바벨 총독이 드린 금 천 드라크마는 팔 점 사 킬로그램에 해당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외에도 스룹바벨 총독은 제사장 옷 오백삼십 벌을 드림으로 이스라엘 신앙의 구심점이 되는 성전 제사의 활성화를 기하였습니다. 칠십일 절. 어떤 족장들은 금 이만 드라크마와 은 이천이백만 회를 보물창고에 드렸습니다. 당시 일 차 포로 귀환자들이 성전을 짓는 일에 얼마나 큰 열심을 가졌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이들이 드렸던 금 이만 드라크마는 백육십팔 킬로그램에 해당합니다. 금은 일 점 이오 킬로그램이 됩니다. 이렇듯 포로 귀환자들이 얼마나 많은 부를 가졌는가 하는 것은 역설적으로 그만큼 포로지를 떠난 일이 어려웠을 거라 짐작이 되고, 그래서 또한 많은 사람들이 떠나지 않은 이유도 되는 것입니다.
칠십삼 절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성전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몇몇 백성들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 고향에 정착했습니다. 일 차 귀환자들이 각기 자기 고향에 정착했음을 명시적으로 밝힌 것은 당시 귀환 공동체가 대적들의 공격을 두려워하여 본성을 버리고 다른 지역에 거주하는 경우가 적지 않았기에 이들로 하여금 본성으로 돌아가도록 촉구하기 위한 의도입니다. 에스라 이 장과 거의 동일한 귀환자 명단을 굳이 재언급한 것도 바로 이 시점이 그들이 바벨론 땅을 떠나 약속의 땅으로 돌아온 목적을 이루는 시점임을 나타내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사실 성벽이 재건되었다고 온전한 성읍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 성 안에 충분한 수요의 백성이 거주할 때 성읍으로서의 본연의 모습을 갖기 때문입니다. 유대 백성들은 고국으로 귀환하는 새로운 전기를 맞이하게 되었으나 성전과 성벽을 재건하고 정착하는 과정에서 견디기 힘든 시련들이 뒤따랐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이미 짜여진 수동적 완성품이 아니라 성도들의 신앙과 헌신과 적극성을 요구하는 과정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온전한 환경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사람들을 만들어 가시며 환경을 바꾸게 하십니다. 구원의 역사는 한 개인과 한 시대를 통해 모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여러 사람들과 오랜 시간에 걸쳐 점진적으로 진행됩니다. 한 가족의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능동적으로 헌신하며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동역자들과 함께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